지금 내 생활에 꼭 필요한 서비스 서울을 가지세요. 야, 너 뭐 좋은 일 있어? 뭐가 그렇게 싱글벙글이야?
야, 깡통, 너 새활용이라고 들어봤어?
이? 재활용은 들어봤어도 새활용은 또 처음 듣네. 그게 뭔데?
으이그 한심해. 우리가 그걸 모르면 어떻게 해? 새활용, 즉 업사이클링이라고도 하는데 우리같이 버려지는 아이들의 디자인과 활용도를 더해 아예 새로운 제품으로 탄생시키는 거야. 다시 쓰는 게 아니라 새로 탄생하는 거지. 이미 디자인 업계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트렌드래. 우리도 곧 저런 멋진 제품으로 새로 태어날 수 있다고.
와, 곧 이 꼬질꼬질함을 벗을 수 있겠어. 나 벌써 설레.
더 희소식은 지난 구월 오일 새활용의 전 과정을 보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 서울새활용플라자가 개관했다는 거야. 업사이클 분야의 개인과 단체들이 입주해 있는 공방들과 버려진 물건도 다시 보게 하는 전시회, 새활용 제품을 사고 파는 마켓, 버려진 나무 조각을 직접 예술 작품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 교육실로 이루어져 있어. 환경도 지키고 자원순환도 실천할 수 있는 업사이클링의 생생한 현장, 아이들과 함께 가보면 너무 좋겠지?
그러게, 많은 사람들이 들려서 업사이클링에 대한 인식도 넓히고 새활용 산업도 더 커졌으면 좋겠다. 우리 같은 아이들이 더 멋지게 변할 수 있게 말이야.
그럼 우리가 멋지게 변하면 그만큼 지구도 건강해지는 거니까. 서울 새활용 플라자는 오 호선 장한평역 팔 번 출구에서 도보로 팔백 미터에 있고 칠 번 출구에서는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삼십 분 간격으로 셔틀도 있어. 우리도 얼른 서울 새활용 플라자로 가보자.
응, 업사이클링이 트렌디한 라이프스타일이 되는 그날까지 서울시를 늘 응원할게. 서울시야 고마워.